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양이와 할머니의 게임을 해요. 바로 이 게임이에요.
고양이가 두 마리네요.
응, 그래요. 저기 저 할머니가 있는데 저기 그 할머니는 뭐 어지럽히면 그 하늘에서 다 오고 후라이팬은
얘는 눈이 이렇게 커졌어요. 도망가네요. 어디 도망가는 거예요?
쟤는 왜 이러는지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랬어요.
이 게임은 무슨 게임이에요? 이 게임은?
할머니와 고양이 게임.
뭐 하는 거예요? 그래서 고양이를 죽이는 거예요?
여기에서 아니, <laughs> 아, 똑같은 얘를 죽이는 게 아니고 쟤를 유인
유인해서 어떻게 해?
해서 얘는 물음표가 뜨고 자기가 있나 생각하고 있어요.
그 할머니
그리고 할머니가 와서 얘를 때릴 수가 있어요. 아니면 아니 얘가 할머니가 여기 얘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거 모르는 뭐 하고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.
고양이를 때리라고요?
그래서 이렇게 해서 <laughs> 아, 8살이요.
이렇게 말을 못해요. 너 몇 살이에요? 8살인데 이렇게 말을 못해요. 설명을 잘 해줘야죠.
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해서 깜깜해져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데
설명을. 설명을 잘 해줘야지 사람들이 아, 이게 무슨 게임이구나 알죠.
할머니가 왜 이러지?
설명도 뭐 이상하게 얘기해요.
<laughs> 근데 할머니가 이상해. 그게 아니고 <laughs>
할머니가 안 보이잖아요. 지금 나무에만 올라가잖아요. 지금.
할머니가 이상하게 지금.
할머니가 지금 걷지도 못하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모자만 큰 거 쓰고. 어?
아 진짜.
이 다리는 무슨 다리예요? 고양이 다리예요? 이 게임이 이상해요. 이런 게임을 왜 해요?
아, 아 진짜.
왜 엉덩이를 비춰요? 엉덩이를.
아 그럼 저가 <laughs> 그럼 제가 잡혀서 다시 할 거예요.
할머니는 왜 계속 제자리 걸음이에요? 제자리 걸음. 걷는 거예요? 뛰는 거예요? 왜 그 자리에 계속 있어요?
<laughs> 아 다시 죽어야겠. 어?
뭘 죽어? 왜 쓰러졌어요?
이상하네 얘.
이런 게임 하지 마세요. 이런 게임.
아 할머니 순간이동됐어.
순간이동이 어디로 갔어요? 할머니 찾아봐요. 누가 이런 게임을 만들었어요?
아,
재미없는 게임을.
아 제작자가 만들었지 당연히.
야, 이거 너무 재미없는 게임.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?
식물을 부러뜨리고 올라가야지.
이게 이름이 무슨 이름이에요? 게임 이름이. 할머니 죽었는데 왜 나왔어요? 생긴 것도 고약하게 생겼네요.
아 뭐 할머니 할머니 떨어뜨려.
어디 가요, 할머니?
할머니 또 때렸어요? 이 고양이가 나쁜 고양이네.
아니야.
이거는 나쁜 게임이네요. 나쁜 게임. 어휴, 할머니 또 일어났네요.
나쁜 게임이가 아니고 그게 아니고 제가 계속 나쁜 짓.
물에 빠져봐요.
그래? 이거 못 빠져.
왜 못 빠져요?
심한 할 수가 있어요.
왜 쉬를 해요? 냄새나게. 아이고. 이거 진짜 안 좋은 게임이네요.
이거는 아니 이거는 그냥 그런 게임인데.
안 좋은 게임. 진짜 안 좋은 게임이네요. 난 이거 싫어요. 나갈 거예요.
아, 왜?